노란봉투법은요, 선진국 어디에도 없는 그런 기형적인 법안입니다. 법안의 핵심 내용 중에 하나인 하청 노조의 원청 교섭. 하청 노조라는 거는 원청, 그러니까 원청에서 하청, 하청에서 또 하청, 하청 이렇게 쭉 내려오는데 이게 다 일맥적으로 내려옵니다. 우리나라는 건설업계, 뭐 GS라든지 현대라든지 포스코 E&C라든지 이런 데서 아예 하청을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포스코가 그냥 지을 수가 없이 하청을 반드시 줘야 됩니다. 이게 법입니다. 그런데 그런 법을 만들어 놓고는 이 하청업체가 원청한테 다시 교섭을 허용하는 것, 이것을 허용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그리고 유례없는 사용자 범위 확대, 사용자를 계속 확대시키면요, 소송할 수 있는 사람, 아, 저 사람 사용자니까 잘못했으니까 저 사람한테 소송하자 이러고 우르르르 달려가고, 또 이 사람한테 소송할 수 있으니까 이 사람한테 소송하자 우르르 달려가고, 이거는 선진국에도 없는 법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방미 성과를 낸 기업들을 앉혀놓고는 거기다가 노란 봉투법으로 너희들 뒤통수 맞아라 이러고 있는 겁니다.